진로 교육에 해당하는.
수원 피노키오기자 꿈의학교를 통해 수원에 대한 관심과 우리 지역에 대한 애착심이 생겼고 함께해야 된다는 공동체의 의식이 생겨 너무 좋았습니다.
정말 많은 도, 많은 지식을 얻게 되어 참 유익한 활동이라고 생각하고 참 기쁘네요. 이제 졸업을 하여서.
수원 피노키오기자 꿈의 학교에서 현직 기자님들께 많은 것을 배우고 인터뷰를 하며 사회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글을 쓰는 방법을 알게 된 것도 아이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